네, 팔월 일일날 좀 도와드릴게요. 나 뭐 있더라 이거? 탈 것이었나? 에, 오케이. 내가 도와줄게. 영태 먹은 건 그, 그거죠. 입찰하는 거지, 입찰. 입찰해갖고 그, 그거 하죠. 어, 설마! 아이벡스? 아, 설마 아이벡스? 이렇게 쉽게? 오! 씨발, 뭐야! <laughs> 뭐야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패키지에서 미쳤는데? 아니, 나한테 왜 그래? 어? 아니, 나한테 왜 그래, 대체? 허, 씨발, 뭐지? 미쳤네, 자연산 뭐야? <laughs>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미친 거 아닙니까, 이거? 아, 이게 된다고? <laughs> 미쳤네. 씨발. 아, 미쳤네. 와, 씨발, 미쳤네. 미쳤네. 아니, 미쳤네. 자, 일단 한 번 더, 아직 일곱 번이나 있어요. 아니, 미쳤네. 일단 나가보자. 나가봐. 나가, 나갔다 다시. 어, 설마 또? 한 번 더? 한 번 더? 오! 한 번 더! 아이맥스? 아, 미친 거 아니야? 연타? 아, 까비야. 아, 씨야, 연타인 줄 알았네. <laughs> 연타인 줄 알았네. 아, 자연산 연타인 줄 알았네. 아, 자연산 연타인 줄 알았네. 아.
어허, 아직 몰라요. 아직 몰라요. 중복 있어요. 아직 몰라요. 설마 여기서 사슴 풀 컬렉? 설마 여기서 사슴 풀 컬렉? 설마 여기서 사슴 나오면서 풀 컬렉? 까비야. 자, 일단 당나귀 확정. 한 번 더 합성. 연타. 쌍, 쌍전설. 쌍전설. 쌍전설! 자연산 전설, 합성전설, 쌍전설. 아, 십삼만 이천으로 설마? 설마? 아, 까비. <laughs> 까비. 그렇지. 네. 그럼 난리 나지. 그럼 난리 납니다. 자, 그래요. 음, 미보요? 잠깐만. 뭔데 이거? 전설? 사전설? 사전설? 잠깐만, 일단 한 번씩 돌려보자 이거. 한 번씩 돌려보고 이거 그냥 확정하죠. 그래서 그냥 사전설 가자. 아, 왜냐면 이거 영웅 피브이피 추가 피해 이거 갖고 싶거든요. 한 번씩 돌려보자 이거. 저 잔지바 표현도 한번 돌릴게요. 아, 제발 사슴. <coughs> 저 사슴. 거짓말 저 사슴. 아유 씨, 진짜 맨날 백마 백마 당나귀 백마 당나귀. 자, 일단 확정. 자, 일단 이거 돌려야 되거든요. 이거 한번 돌려야 되는데, 자, 돌리려면 거시 뭐 필요한데 뭘 사야 돼? 이거 사면 한번 한번 한 번 할 수 있네. 자, 이거 살까? 이거? 자, 이거 사자 이거. 캐시 캐시 필요 없잖아. 예, 다 해주는 거 사야 돼 무조건.
아, 설마 아이벡스 준다고? 돈이 있을라나 모르겠네. 진짜 돈이 얼마 있는 거야 이제? 거진데? 오케이. <clears throat> 자, 갈게요. 아, 잔잡하기는 좀 그렇다. 자, 뭐가 나왔든 그냥 쓰게요. 자, 뭐가 나왔든 그냥 쓰겠습니다. 만약에 중복이 나오면 신화 도전하는데 쓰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알폰소 아이벡스 갖고 싶네요. 아니면 아라비아 기종 나타 좀 별론데. 아이벡스 말고는 딱히 가, 갖고 싶은 게 없는데. 아이벡스 말고는 다 구, 구, 나한테 안 좋잖아. 일단 가볼게요. 아, 뭐야, 다이아가 부족하네. <clears throat> 다이아가 부족하네. 잠시만요. 아, 설마 자연사가 나왔는데. 아이, 자연사 나왔는데 이 정도 투자해야지. 자, 패키지도 나왔습니다. 다이아 주는 거 찾아보다가 이거 샀거든요. 이거 다이아 주더라고. 그래서 이거 네 개 사갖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또 도전도 한번 해보고 자연사가 나왔네요. 자, 교체합니다. 제발. 제발. 알폰소 아이벡스, 알폰소 아이벡스, 제발. 자, 형님들 채팅창 한번 볼게요. 자, 채팅창 형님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이벡스, 아이벡스 업. 자, 불타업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채팅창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, 형님들. 형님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렀어. 오케이, 바로 갑니다.
아, 형님들 좋아요 너무 적다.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응? 한번 부탁드려요. 자, 갑니다. 갑니다. 자, 갑니다. 쓰리.
불타오르네.
아이백스! 감사합니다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지금 잡아 아이백스! 자, 눈, 눈 감았어요. 눈 감았어. 소리만 들을게요. 눈 감았어. 아씨, 아예 아라비아 귀족낙타 뭐야 이거. 자, 일단 확정할게요. 자, 일단 확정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확정합니다. 치명타오 가져갑니다. 치명타오 가져갑니다. 자, 이로써 사전설. 자, 사전설입니다. 사전설. 예, 저걸 왜 가져가냐면, 예, 외형으로 쓰고 싶었어요. <laughs> 외형으로 쓰고 싶었다. 자, 뭐 좋았어. 이제 낙타 한번 타볼게요. 어, 좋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때깔 곱다. 야, 때깔 곱다. 자, 외형으로 딱이죠? 야, 이거에다가 삼 차 전직하고 나서 이거까지 해버리면 그냥 아주 그냥 후광이 그냥 뒤져버립니다. 그냥 후광으로 뒤져버려요.